캐널시티로 갑니다.
완전 저녁 늦겠네.
아, 드디어 먹는다.
야, 비와.
예, 지도를 봐야 되니까 힘드네.
미안해. 내가 할게.
아니야.
이제 나한테 날 믿어주면 안 돼?
나 너무. 아, 알겠어. 근데 곧 막 꺾던데.
어, 맞아.
지금은 아니고. 아, 벚꽃 진짜 많다. 아, 내일 안 졌으면 좋겠다.
여기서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아.
확실해?
어,
확실해?
싫어.
믿어도 돼?
나만 믿어. 어.
에? 벚꽃. 이거 무슨 꿀인내 하나야?
야, 비 많이 오는 것 같은데.
근데 약간 진짜 비가. 뭐야, 이 차. 깜짝아. 다 주차되어 있는 차인 줄 알았어. 너무 조용해서.
거기 사람 있어?
어, 사람 있어.
아씨, 깜짝이야. 소방차야, 이거. 소방차도 귀여워.
아기자기.
일단 이거 넣어놓을게. 비 너무 많이 오면 각자 쓰고,
어어. 어, 여기는,
비가 많이 안 오니까. 우리 약간 뭐, 어.
교토 같아. <laughs> 교토.
우리는 이제 대청 넘을 거예요. 사람들 한다. 우리도 하자.
<laughs> 왜 너 이렇게 남 눈치 봐? <laughs> Good.
어, 완전 청계천.
아, 요거구나.
캐널시티.
해야. 오호. 이거였어. 그, 막 영상에 나오던.
여기야? 바로 여기야?
도약강. 아, 비 많이 오네. 초록헐.
역시. 여기 들어가? 우리 근데 차라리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어? <laughs> 아, 뒤 사람, 뒤 사람.
여긴 것 같아.
길치는 힘듭니다. <laughs>
여기입니다.
확실해?
어, 확실히 여기 여기.
왜 이렇게 어수선해? <laughs>
와, 근데 진짜 확실히 일본 느낌이다.
어.
그치?
저 나무부터.
어.
<laughs> 나무 이렇게 축 처졌어?
저 집 봐봐. 완전 애기자기.
애기자기. <laughs>
<laughs> 애기자기. Baby baby.
Baby baby. Oh my god. Baby.
Baby baby.
아. 아. 약간 이 나무 진짜 약간 느낌 있다.
어, 완전 일본 느낌.
일본 느낌.
여름에
아, 진짜 여름에.
이런 느낌.
애니가 망쳐놨어 우리.
어, 막 애기 완전 산이나 끈! 니코야마 끈!
와, 다시. <laughs>
아타시,
그거 내 <laughs> 옷이야.
와시환니. 갑자기.
갑자기 그거 뭐야? 그 제목 뭐더라? 아름다웠던 우리에게?
아, 맞아.
저거야?
10분 남았는데?
왜 아까도 10분이었는데 왜 지금도 10분이야? <laughs> 아까도 10분이었는데?
거리 늘어졌어. 그렇게 믿자.
캐널 저거 써있는 저거 아니야? 캐널?
어디?
캐널 정면에.
아, 저기네. 저긴 것 같아.
그래도 혹시 모를까 지도 키면서 가.
응.
<laughs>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아, 얘 꺾는데?
일단 먼저. 쇠붙이, 쇠붙이.
뭐카치?
이럴 때만, 이럴 때만. 캐널시티에 거의 다 다른 느낌인데?
캐널시티.
건너야.
건너서 이렇게 쭉?
어.
이거 완전 번화가다.
건너서, 건너서.
완전 번화가.
여기는 더 가라고 하는데?
뭐?
여기까지? 아, 여기 완전 약간 신촌 느낌인데? 약간 신촌 홍대 이런. 어. 와, 진짜. 리뉴얼 준비?
어떻게 그러지? 아, 이거 왜 다 사냐고.
아, 또 여기서 또
돈가스 정식?
응. 스시 대신 먹는.
스시 대신 먹는 돈가스 정식. 잘 먹겠습니다. 돈가스 먹은 집.
아, 지금 끝난 건가?
끝난 거 같아.
막 유니클로랑 H&M 저런 것도 있다. 저로 쭉 가면. 버시카도 있네.
와, 이거 얼마 많이 보지 않았어? 한국에서?
버시카 있어.
그치?
홍대도 있어. 버시카. 쓱 구경할까? 쇼핑을 마치고. 이름이 뭐였지?
니쿠이치.
니쿠이치 야쿠인점으로 갑니다.
갑니다.
아직 배 꺼지지도 않았는데? <laughs>
난 배 꺼졌어.
진짜로?
어.
또 먹으러 갑니다. 먹기만 하는 여행. <laughs> 비가 많이 와요.
그러니까 일단 많이 오는 건 아닌데.
와, 이거 뭐야?
너무 예쁜데?
어린이집 같아. 여기 어린이집인가 봐. 너무 좋은데? 저게 신기하다. 아, 무슨 벌룬이다.
아, 여기 진짜 무조건 애니메이션에 나온 느낌인데.
벌룬.
벌룬. 강이 좋다. 강이 참 좋다. 당당당.
짠짠짠.
캐널시티.
아, 코카콜라, 코카콜라.
근데 웃기지 않아? 저희 다 왔습니다.
니쿠이치 야쿠인점. 맛있겠지?
아, 진짜 녹아 내렸으면 좋겠다. 우리 너무 기대하지 말까?
근데 약간 지금 약간 배불러서.
원래 배부르게 가야 돼. 소고기는. 소고기 너무 배고프게 가면 큰일 나.
큰일 나.
우리 한 5만 원 나와.
5만 원이 뭐야? 10만 원 나와.
1인당 5만 원.
아, 오케이. <laughs> 역시 한국말 끝까지 들어야 돼.
1인당 5만 원. 야, 웨이팅 없는 것 같은데?
자, 코이치.
일단 이거랑
맥주 2잔 시켰어요.
두 잔. 이거 보여주자. 그래서 저희
완전 좋아요, 여기. 소파도 있고. 니쿠이치. <laughs> 너 얼마나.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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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완전 레드 와인도 있고.
대박.
맥주. 짠해야 돼.
짠하자.
하나, 둘.
잠깐만. 인스타.
오케이.
미안해.
태그해주길 바래.
알았어. 시작.
됐어? 오, good.
태그 어떻게 하냐? 나 태그하는 거 몰라.
줘보세요.
야, 그래도 여긴 열려서 기분 좋다. 나 다 기분 좋아졌어.
완전. 와, 영롱해. 고기 무슨 일?
와, 너무 좋은데?
너무 영롱한데? 색깔이 미쳤어.
언제 익니?
아직 멀었어?
성급해.
와, 근데 진짜 맛있을 수밖에 없겠다. 말도 안 나와.
이건 그냥 소고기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그니까. 근데 왜 소스가 따로 없냐?
여기 겨자. 그냥 여기다가 찍어 먹는 것 같다. 여기다가 놔가지고.
이거 설마 마늘 후레이크야? 이만큼 준 거야 지금? 누구 코에 묻히라고? 이 누구 코에 묻히라고? 다른 안주 같은 거. 와, 김치도 있어.
와, 야, 이것도 다 돈이야.
얘네는 반찬 다 돈이잖아. 야, 뒤집어야 될 것 같아.
아, 나도 뒤집어.
야, 니끼 대박이다. 와.
아, 못 참겠다. 그냥 먹을래.
먹어도 될 것 같아, 너.
그치?
어. 미쳤다. 한 점인데 되게 크다. 시식평 먼저 부탁드립니다.
이거 그냥 한 입에 먹었는 거지.
와, 진짜 미쳤어. 어때? 어때?
먹어봐.
먹어봐. 이 냄새가 미쳤다. 미쳤어. 진짜 빛깔이 미쳤어.
한국 식당과는 너무 달라. 원래 우리는 좌좌좌좌.
아, 무조건 많이 많이. 와, 너무 영롱해.
오, 그 와중에도 찍고 있어.
비 와서 그런가. 저기 캐널시티 안 보이네. <laughs>
우와, 야, 이쁘다. 이렇게 또 보니까.
운치 있군.
눈치 있어.
핸드폰 떨구진 않겠지?
우리가 죽을 운명이었다는 떨어지지 마.
사람도 이제 별로 없다.
와, 좋으네요.
진짜 무슨 엄청 얕게 고인 것처럼 흔들림이 없어, 강이.
그니까. 맞아.
<laughs> 전혀 없어.
거의 예이스 침대야.
아이씨, 진짜.
야, 웅덩, 웅덩. 야, 저기가 후쿠오카 타운가 보다.
어디?
왼쪽.
아, 저거야?
그거 같아.
아, 은근 완전 반대였네?
그니까. 어쨌든 캐널시티는 봤으니까.
나 쇼핑했어. <laughs> 가디건 샀어. 3차. <laughs> 또 먹어요. 배고프면 라면도 먹을 거예요.
3차. 이씨. 자, 일단 딱.
주인만 만들어.
자. 하나, 둘, 셋.
야스.
아, 야스.
짠.
이거 도수.
지금 몇 시야? 이거 얼마 안 될걸?
3%밖에 안 되네.
이슬 톡톡이네. 와, 다르다. 약간
너무 맛있어.
백도 국물 마시는 것 같아.
<laughs> 누가 분명히 그런 얘기 했었는데?
백도 국물. 이슬 톡톡이는 처음에 다른데?
아, 너무 맛있어.
모찌로부터? 이걸로 먹어야겠다. <laughs>
일단 조집시다.
되게 좋다 이거. <laughs> 숟가락 포크.
이거 그 군대에서 많이 쓰잖아. 그치? 군대에서 많이 먹잖아.
와, 모찌롤 너무 좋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모찌롤. 촉촉. 촉촉 여기까지 느껴져. 모찌롤.
찌롤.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실패. 이거는
먹어봐야 돼. 일본 올 때마다 꼭 사 먹는 거.
아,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항상 느끼는 거지만 너무 맛있어.
최고야.
아주 good.
이거 라면까지 먹겠다. 내가 이거 둘 다 달아가지고 마지막 라면 때릴 것 같아.
응, 맞아. 깔끔한 걸 가져야지. 무슨 노래 원해? 네. 완전 단데 완전 맛있을 것 같은 느낌 알지?
초코 농축.
너무 좋아. 초코를 냄새나.
그거보다 맛있을 것 같아. 좀 더 고급졌어.
난
고급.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뭐야? 얘도 촉촉해 보이네. 뭐야? 촉감 뭐야? 이 식감 뭐야?
너무 맛있는데?
촉감이래.
아, 나
얘도 두부인데?
이게 진정한 연두부다.
아, 야, 이거. 아, 진짜 촉촉하다. 우리나라 초코롤이랑 비교 안 되네.
아, 진짜 맛있다. 응.
목이 안 맥혀.
응.
촉촉해서.
필요가 없어.
필요 없어? 내가
아니. 이거 비싸, 올리브영에서.
아, 한 3, 4천 원 하지 않냐?
응.
맛있다.
나 이거 잘 샀다. 이거 잘 봤네. 아주 칭찬해.
이거 끊는다.